첫 시험 발 사이즈는 괜찮습니다.
귀를 막아버렸습니다.
이 책 사고 저 책 사고 이제는 그럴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. 에듀윌 토익은 쉽다.
에듀윌 토익엔 셀린이 있다.
최영준도 있다.
여러분 반갑습니다. 여러분들의 토익 점수에 라이트를 켜줄 에듀윌 토익 셀린쌤입니다.
알파벳만 알아도 쉽게 따라갈 수 있는 에듀윌 토익 RC 최영준입니다.
선생님, 우리 학생들 상담하다 보면 나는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될지 감이 안 잡힌다. 점수가 안 오르는 거죠.
빡센 커리큘럼이라든지 두꺼운 교재, 불필요한 스터디 같은 거 이런 거를 할 필요는 없고 여러분들이 딱 필요한 부분만 이렇게 전략적으로 또 효과적으로 효율적으로 접근하실 수 있는 방식을 저희가 알려드릴 거거든요.
그럼 우리 지금부터 에듀윌의 쉬운 토익 공식이 뭔지 한번 알려드릴까요?
그 요점을 딱 세 가지로 알려드릴게요.
가장 중요한 건 어휘예요. 어휘만 암기를 해도 사실 토익에서 어느 정도의 수준까지는 점수를 쑥 올릴 수 있거든요.
어휘는 출제되는 단어도 반복이고 여러분들이 암기하는 방식도 반복인데요. 특히나 이 빈출 어휘를 좀 많이 외워주시면은 어느 정도 점수대까지는 여러분들이 좀 단기간에 목표하는 바를 이룰 수 있거든요.
단어를 정말 잘 외우면은 몇 점까지?
제 경험상 한 팔백 점까지는.
전략에 맞게 공부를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. 여기 보시면요. 연관어끼리 이렇게 짝을 지어서 암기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놨는데요. 네, 한번 읽어주시겠어요?
Process, procedure.
이렇게 암기를 하면 뭐가 좋죠?
일단 둘 다 뜻이 뭐 과정이나 절차를 나타내는데 우리 토익에서는 이 paraphrasing을 이용해서 정답을 찾는 문제가 정말 많거든요. 단어와 단어를 동의어 처리해서 정답을 찍는 경우가 많으니까 연관어끼리 외워주시면은 정답을 찾는데 어마어마한 속도를 받쳐줄 수 있는 기초가 될 거예요.
선생님, 토익 학원 가면 뭘 가장 먼저 해야 되죠?
레벨 테스트를 먼저 하죠.
우리 처음에 뭘 공부를 하든지 사실 본인의 위치 설정이 가장 중요하잖아요. 우리 에듀윌 토익 그 홈페이지에서 그 일 분 토익 레벨 테스트랑 그 다음에 무료 배치고사를 제공하고 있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.
네, 여러분들 이 일 분 토익 레벨 테스트는요, 단 네 문제만 풀어보시면은 어떤 강의를 수강하실 수 있는지 알려줄 수 있고요. 그리고 이 무료 배치고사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취약점을 일 대 일로 분석해서 어떻게 공부하면 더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을지 가이드 해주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현재 자신의 위치를 좀 자기 객관화 하실 줄 알아야, 그래야 우리가 앞으로 목표하는 바를 이루는 데 조금 더 효율성을 추구할 수 있겠죠.
일 분 토익 레벨 테스트, 무료 배치고사.
테스트.
근데 레벨 테스트 했는데 점수가 한 이백오십 점 이렇게 나오면은.
첫 시험 발 사이즈는 괜찮습니다. 여러분들이 앞으로 어차피 공부를 해 나가실 거잖아요. 금방 점수가 오르실 거예요.
리스닝이 특히나 단기간에 점수 올리는 게 쉽거든요. 파트 원부터 사까지 그 중에서 파트 원, 투를 먼저 공부를 하셔서 여러분들이 이제 영어의 기본기를 잡으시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우리 파트 원 같은 경우에는요, 여러분 만점을 노리셔야 되고요. 파트 투는 여러분 좀 어려운 파트 중에 하나거든요. 그래도 우리 오답 유형만 정확하게 파악을 하시고 풀이 연습을 하시다 보면 사실 단기간에 또 성적 올리기 좋은 파트거든요.
발음이 되게 다양해져가지고.
우리 한국 교육이 되게 미국식 영어에 익숙해져 있다 보니까 우리 호주식 그리고 영국식 영어가 나오면 이 학생들이 발음 자체를 못 알아들어요. 플래터 이라는 말이 있으면 그게 영국식 발음으로는 platter, platter 이러잖아요. 네. 익숙해져야 돼요. 제가 확실하게 알려드릴 거예요. 빠질 수 있는 함정, 오답 유형 그리고 정답 유형을 자세하게 정리를 해놨을 뿐더러 노 베이스 토익커 분들은 이제 불필요한 교재는 그만 구입하시고요. 에듀윌 토익으로 끝내세요.
알씨에서는 뭐니 뭐니 해도 파트 오, 식스가 제일 중요합니다. 정확도와 속도 둘 다 잡아내실 수 있어야 돼요. 그래야지만 파트 세븐에다가도 시간 투자를 많이 해서 여러분들이 끝까지 이백 번까지 문제를 완료하실 수 있는 거거든요. 저희 에듀윌 토익 교재에서는 점수 공략을 위해서 파트 오, 식스에 조금 더 집중해서 구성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목표하시는 점수를 더 빠르게 달성할 수 있을 거예요.
LC 들어야 되는데 옆 사람이 재채기 엄청 크게 하기, 종료 오 분 전에 RC 안 푼 거 한 페이지 확인하기.
알씨의 한 페이지.
재채기.
더 안 좋다?
어, 더 안 좋은 거.
아, 안 좋은 거 저 LC 재채기.
재채기. 저 경험자입니다. 그러니까 계속 훌쩍훌쩍거리시면서 이제 중간중간에 기침을 하시는데 하, 귀를 막아버렸습니다. 그 실전 모의고사 풀어보는 건 전 당연하다고 생각해요. 시험 직전에 풀면서 페이스를 찾는 게 중요한데요. 토익 같은 경우에는 시험 시간이 정해져 있잖아요. 그래서 시간을 배분하는 연습을 충분히 해보셔야 되는데 그걸 바로 모의고사 풀면서 해보시는 거거든요. 에듀윌 토익 사이트에서 최신 기출 유형을 반영한 모의고사를 백 퍼센트 무료로 이제 제공을 하고 있다고 하니까 잊지 말고 꼭 응시해 주세요.
에듀윌 토익에서 실전 문제집도 만들었거든요. 그래서 이 실전 문제집 한 권을 통해서 여러분들 LC, RC 개념 정리뿐만 아니라 또 그 배운 내용을 어떻게 문제풀이에 적용할 수 있는지까지도 한 번에 정리를 해두었으니까 이 교재를 통해서 꼭 고득점을 달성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이제 토익에 대한 감이 오시나요? 저희가 방금 짚어드린 이 세 가지만 지켜서 공부해 주시면은 쉽게 토익 공부하실 수 있어요.
그리고 토익 시험이 한 번으로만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후관리도 굉장히 중요한데요. 초스피드 토익 정답 라이브를 볼 수 있는 토익 정답 채점 서비스를 활용하여 꼭 원하는 점수를 단기간에 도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.
쉬운 토익 공식 에듀윌 토익으로 여러분들의 토익 공부 쉽게 끝내세요.
안녕!
안녕!
수업에서 만나요.
수업에서 만나요.
에듀윌.